난 평생 이런 거 내가 찍을 줄 몰랐지. 배가 안 고프대요. <laughs> 아까 김치전 괜히 먹였어. 생선가스 오므라이스 맛있겠다.
아, 진짜.
너 생선가스 왜 싫어하냐고. 그거 생선가스 혐오야.
누가 먹어.
생선가스 얼마나 맛있는데.
배가.
저희 부추 무침이랑 훈제족발, 그다음에 봉골레 파스타랑 이거 레알 추가해서 후레쉬 많았지.
네, 이거 먹으러 오면 꼭 필요한 게 있어.
아, 나 진짜.
먹을은 이해 못해. 예절 포카 필수라고.
왜 하는 건데? 같이 먹자 이거야? 내 친구 스트레이키즈 좋아하는 애 있었는데 갑자기 마라탕 먹고 있네. 싹 들이대고 좀 찍어줄래? 이러고.
그것이 예절 포카니까.
아, 또 뭔데 들이대? 이랬더니 넌 몰라 이러고.
이런 거 왜 하냐고 묻지 마. 딱 그거야. 나왔다. 머글의 오타쿠를 향한 <laughs> 잔인하고 순박한 질문. 이게 레몬이랑 자몽 얼린 거? 얼린 거라 해야 되나? 앞에서 질색팔색 하든 말든. <gasps> 대박 진짜. 훈제 족발에 부추무침. 아, 진짜 맛있겠다. 이렇게 펜네도 들어가서 귀여워. 자, 여기 바지락 다임. 그래서 한 거지. 예. 제일 중요.
이거 말하는 거야?
이가 낫지? 이거보다. 위에 게 낫지?
아니, 이것도 귀여운데. 아, 너무 이거 진짜 귀엽다. 위에 거? 위에 거 사. 위에 거 또 귀여워. 아, 둘 다 너무 귀여워. 웬 오?
아니면 얘가 더 귀엽다.
이거? 이걸로 할까? 떼탄 게 좀 덜 보이겠지? 그래, 사자. 술 먹어서 충동적으로 <laughs> 슬리퍼, 집에서 슬리퍼 신지도 않는데. <laughs> 콩나물. 라면도 사가자, 온 김에. 낱개로 안 팔아.
네, 있네.
아, 낱개로 파네. Get. 진라면 매운맛. 엄마. 안녕.
안녕.
<laughs> 안녕. 신발 주는 거야? 얘야. 엄마. 엄마 거야. 누나. 너는 개가 말이야. 어? 누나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몰라? 어? 응? 뭐야? 왜 저래? 아, 진짜 맛있겠다. <laughs> 앉아야지. 앉아. 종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핥아. 응. 그만. 먹어. 맛있겠다. 내가 내장도 안 먹고 무도 안 먹고 미나리도 안 먹으니까 뜨는 게 <laughs> 너무 힘들어.
야, 밥 안 먹어?
<laughs> 나 편식쟁이잖아.
먹어야지. 음.
지금 선교사들, 네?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.
네.
열심히.
신부님. <laughs> 우리 교사.
떡상할지도 몰라.
신부님.
잘생겨서.
사랑합니다.
신부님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아, 완전 신났어. <laughs> 알바 안 갔다가. 알바 안 갔다가. 신부님 방 간식 털기. <laughs> 훔쳐먹기. 아싸 1등.
빨리 넘겨요.
예! 예! <laughs> 예!
아, 나 처음으로 꼴등 해봤어.
아, 그래도 2등 해봤다.
아싸. 응?
정상으로 나왔네.
반말해. 정상. 얘 어디가? 헤이. 헤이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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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
울지 마요.
내 마음이 보였으면 해. 기분 오케이 여름이 떨어진다.